눈꺼풀이 처져서 답답하시다고요? 수술 없이도 이렇게만 관리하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려운 피부 지식 쉽게 쉽게 이해하자 피부과 전문의 문정인입니다. 평소에 눈이 처지고 눈 뜨는 게 답답해서 불편하지 않으신가요? 이 눈꺼풀 처짐 현상은 40, 50대 이상의 중장년층에서 흔하게 나타나는 대표적인 피부 노화 현상인데요. 자, 어느 순간부터 눈을 또렷하게 뜨기가 어렵고 눈을 뜨려고 하면 눈에 힘이 과도하게 들어가서 피곤하거나 심지어 두통까지 생긴다면 이미 눈꺼풀의 노화가 많이 진행되신 겁니다. 단순히 눈이 작아지고 눈두덩이가 무거워지거나 꺼지고 쌍꺼풀 라인이 변하는 미적인 요소를 제외하더라도 심한 경우에는 시야가 좁아지거나 눈에 과도한 피로감을 유발하기에 반드시 예방과 치료가 중요한데요. 보통 수술적 치료를 고민하지만 수술에 대한 두려움에 쉽사리 도전하기 어려운 것도 사실이죠. 오늘은 이 평소에 눈꺼풀 처짐을 완화할 수 있는 예방 습관과 수술 없이 개선할 수 있는 피부과적 치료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예정이니 평소 눈꺼풀 처짐이 고민이셨던 분들은 반드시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준비되셨나요? 가시죠! 나이가 들면 노화로 인해 피부에 여러 가지 변화가 나타나게 되는데 그중 가장 대표적인 증상이 눈꺼풀 처짐입니다. 눈꺼풀을 들어올리는 근육인 윗눈꺼풀 올림근의 힘이 나이가 들면서 점점 약해지고 눈꺼풀 피부 자체도 탄력이 떨어져 늘어지기 때문에 쌍꺼풀 라인이 사라지고 눈이 답답해 보이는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심한 경우 위쪽 시야도 가려질 수 있기 때문에 눈을 더 크고 또렷하게 뜨려고 노력하면서 눈에 쉽게 피로감을 느끼기도 하죠. 보통 노화로 인한 눈꺼풀 처짐을 갖고 계신 분들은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이마 근육을 많이 사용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윗눈꺼풀 올림근의 힘이 약하다 보니 눈과 눈썹을 치켜뜨게 만드는 이마 근육을 과도하게 사용하여 눈꺼풀 처짐 현상을 보상하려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다 보면 가로 방향의 굵은 이마주름이 쉽게 생길 수 있습니다. 문제는 평소에 눈꺼풀 처짐을 갖고 있지만 이마 근육의 힘으로 잘 보상하고 있어서 눈꺼풀 처짐이 있다는 사실을 잘 인지하고 있지 못한 경우인데요. 이런 분들이 이마에 주름이 생기니까 이마 보톡스를 맞으러 병원에 오시는데 막상 보톡스를 맞고 나면 이마 근육의 보상작용이 사라지면서 눈이 너무 답답해요. 눈뜨기가 너무 어려워요. 라고 호소할 정도로 아주 불편한 눈꺼풀 처짐 현상을 겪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마 보톡스 시술은 반드시 시술 전에 눈꺼풀 처짐의 유무를 확인하고 상당히 조심스럽고 정교하게 진행이 되어야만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눈꺼풀 처짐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운동법이나 관리법은 없을까요? 당연히 있습니다. 핵심은 윗눈꺼풀 올림근의 힘을 다시 강화하는 것입니다. 벤치프레스를 하면 가슴 근육의 힘이 강해지고 스쿼트를 하면 하체 근육의 힘이 강해지는 것처럼 이 특정 근육을 반복적으로 자극하고 사용하면 해당 근육이 발달하면서 힘도 강해지게 됩니다. 먼저 이 고개를 똑바로 세워서 이 정면에 보이는 목표점 하나를 설정을 합니다. 그 상태에서 고개를 30도 정도 숙이고 눈꺼풀만 위로 치켜떠서 아까 설정한 목표물을 5초간 바라보도록 합니다.
그 후에 5초간 휴식을 취해 주시고요. 이 과정을 총 10번 동안 반복하도록 합니다. 처음에 너무 힘드신 분들은 고개 숙이는 각도를 줄여서 시작해 주시는 것이 좋고요. 익숙해지면 이 고개 숙이는 각도를 점점점 늘려가면서 난이도를 높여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이 운동을 할 때 절대로 이마 근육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인데요. 평소에 이마 근육을 잘 쓰시는 분들은 이 거울을 보면서 하거나 아니면 이마에 손을 얹어서 이마에 주름이 생기지 않는지를 확인하면서 운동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눈꺼풀 처짐이 심한 분들이 꼭 피해 주셔야 하는 것이 콘택트 렌즈인데요. 이 렌즈를 끼기 위해 눈꺼풀을 당기고 벌리는 과정에서 근육의 손상을 유발하기가 쉽고요. 특히 소프트 렌즈의 경우 각막보다 직경이 크기 때문에 윗 눈꺼풀 올림근에 직접적인 손상을 줄 수 있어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평소에 눈을 비비는 습관을 가진 분들은 반드시 이 습관도 교정해 주는 것이 좋은데요. 이 눈을 비비는 것 자체가 눈꺼풀의 근육을 약하게 만들고 피부의 노화를 촉진합니다. 알러지가 있어 눈 주변이 자꾸 가려워 비빈다면 반드시 알러지에 대한 치료가 필요하고요. 눈곱을 자주 떼어내거나 진한 눈화장을 지우면서 과도하게 문지르는 행동 역시 피하는 게 좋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운동법과 습관 교정을 통해 눈꺼풀 처짐을 일부 개선하고 예방할 수 있는데요. 그것만 가지고는 완전히 해결되기 어려운 경우도 많습니다. 특히 근육은 운동을 통해 강화하더라도 이미 늘어진 피부는 운동이나 습관 교정만으로는 해결이 어렵죠. 증상이 아주 심하다면 상안검 수술이 필요할 수 있지만 수술에 대한 두려움이 있거나 증상이 아주 심하지 않다면 피부과적 시술만으로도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병원마다 사용하는 장비가 다르기 때문에 추천하는 시술은 좀 다를 수 있는데요. 제가 눈꺼풀 처짐 개선을 위해 직접 시행하고 있는 시술로는 아이써마지, 아이울쎄라, 버추아이, 실리프팅이 대표적이고 그 외에도 튠 아이즈, 에어젯, 필러 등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중에 어떤 시술이 제일 효과가 좋은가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데요. 사실 어느 한 가지가 완벽한 것이 아니고 각각의 시술의 효과와 특징, 시술 부위가 다 다르기 때문에 증상의 정도와 상태에 따라 적어도 한두 가지에서 많으면 모든 시술을 종합적으로 combination하여 시술하고 있습니다. 아이써마지는 눈꺼풀 피부 자체를 개선하기 위한 가장 강력한 고주파 시술인데요. 이 눈꺼풀의 주름이 많고 피부의 늘어짐이 심한 형태에서 장기적 효과를 위해 1차적으로 추천드리는 시술입니다. 아이울쎄라는 눈꺼풀이 아니라 눈썹과 눈썹 위쪽의 리프팅을 위해 사용하는 시술인데요. 이마 피부의 탄력이 떨어져 있거나 윗 눈꺼풀 올림근의 힘이 약해 이마 근육의 힘으로 눈을 뜨시는 분들이 좀 더 편안하고 시원하게 눈을 뜨도록 도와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버추아이는 버추 RF라는 니들 고주파 시술의 아이 리프팅 버전으로 눈꺼풀과 관자, 이마 영역까지 골고루 시술하여 보다 빠르고 즉각적인 시술 효과를 보여줍니다.
이 장기적 효과를 위해 여러 차례 반복하면서 아이써마지나 아이울쎄라와 병행하는 경우가 많죠. 실리프팅은 헤어라인에서부터 윗눈꺼풀 상방까지를 직접적으로 당겨주는데요. 피부도 당겨 올라가지만 윗눈꺼풀 올림근과 이마 근육의 힘이 약할수록 물리적으로 당겨 올리는 힘을 추가적으로 제공해주기 때문에 상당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 외에도 아이써마지의 효과를 보완하기 위한 튠아이즈, 두피에서 얼굴 피부를 당겨주는 에어젯, 눈썹 상방이나 관자가 꺼져 있을 때는 필러를 채워 피부를 당겨 올리는 볼륨 리프팅 시술도 상황에 맞게 시도해 볼 수 있죠. 정리해보자면 눈꺼풀 피부만 살짝 늘어진 정도라면 아이써마지 혹은 버추아이, 눈꺼풀에 더해 이마 피부의 탄력이 떨어져 있거나 이마 근육의 도움이 필요한 상태라면 추가적으로 아이울쎄라, 그 정도가 상당히 심하다면 실리프팅까지 추가해 볼 수 있죠. 자, 그렇다면 이러한 시술들의 실제적인 효과가 어떨지 아마 궁금하실 텐데요. 자, 지금부터는 이런 시술들의 실제 전후 변화를 리얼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눈꺼풀 처짐을 개선하기 위한 피부과 시술들의 효과를 직접 확인하기 위해서 저희 병원의 총괄 실장님을 모셨습니다. 요새 저희 총괄 실장님이 조금 고민이 있으시다면서요.
약간 한 해가 바뀌니까 눈 처지는 거나 눈꼬리 쪽도 처지는 것 같고 눈 뜰 때 약간 힘도 없는 것 같고 무겁게 느껴져서 그걸 좀 신경 쓰고 있었어요.
네, 오늘은 이 총괄 실장님의 고민거리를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제가 앞서 말씀드린 시술들을 한번 진행을 해볼 예정인데요. 진행한 후에 그 효과가 어떤지 한번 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마 누가 이렇게 당겨주고 있는 느낌? 네, 눈을 크게 치켜뜬 느낌이 들어요. 약간 당기는 느낌은 들어요. 양쪽 다 머리 두피 요 헤어라인 쪽에서 쫙 당기는 느낌?
눈 크게 한번 떠볼래요? 이마 좀 올려보고.
지금 올린 거 같은데.
이마 한번 올려봐요. 이거 최대 올린 거야?
응.
오, 그냥 올라와 있네.
응.
자, 우리 벌써 시술한 지 2주 정도 지났는데 뭐 불편하진 않으셨어요?
다른 건 괜찮았는데 이마에 실한 거가 조금 불편하긴 했어요. 통증 약간 있었고 실 붓기가 조금 있었어요. 우리 선생님들이 어려 보인다고 <laughs> 하긴 했어요.
좀 느껴지는 그런 효과라든지 변화 같은 게 좀 있었어요?
눈이 막 커지진 않았는데 약간 탄탄해진 느낌? 그래서 떴다 감았다 할 때 좀 힘이 들어가 있는 느낌이 들어요. 힘줘서 눈을 떠야 되겠다 이런 느낌이 별로 없고 그냥 떠도 약간 힘이 딱 들어가서 떠지는 느낌? 이마 피부가 매끈해지고 약간 눈밑도 약간 매끈해진 느낌? 그렇게 피부결이 좋아진 느낌이 있어요. 눈 플러스 알파로.
자, 오늘은 이 눈꺼풀 처짐을 개선하기 위한 일상관리법과 함께 수술 없이 좋아지게 만드는 이 피부과적 시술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았는데요. 평소에 이 눈이 무겁거나 답답해서 불편하셨던 분들, 또 눈을 뜰 때마다 눈에 힘이 들어가서 피곤하고 두통이 생겼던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어떤 치료와 시술이 나에게 적합할지에 대해서는 개개인마다 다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부작용 없이 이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고 싶다면 반드시 전문가와 함께 치료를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피부왕정윤의 원장 문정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